아이고 디바.
시장 탐방은 재밌어요.
예.
또 왔네.
그러게.
엄마 계란 사오라고 그랬다고?
어. 우리 일단 군것질 좀 하고 <laughs> 엄마 없으니까 지금 먹어놔야 돼.
좋아요.
남기남 호떡만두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호떡 얼마예요?
우리 호떡 하나 먹을까?
좀 기다려야 되죠? 호떡이요, 네네.
그냥 쭉 둘러보자. 아니, 저기 호떡집 앞에 강아지 쉬 싸지 말라고 <laughs> 적어놓은 거 너무 웃겨. 응. 아빠 여기 밑에 천에 걸을까?
천변도 좋지요.
음.
여기 이리로 내려가자.
응.
기름 이렇게 해가지고 호떡 만드는 거 보니까 별로 안 땡기네.
응.
그러니까 이게
응.
안녕. 안녕하니까 막
아니 애들 노는데 왜 쫓아내고 그래?
<laughs> 아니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. 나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.
아빠 물소리 좋지 않아?
뭔가 운치 있고 재밌다.
응. 그러게.
야, 이 동네 운치 있다. 아, 소머리국밥 잘하나 보다 이제.
맛있는 냄새 나.
어, 맛있겠다. 카우보이 축산인데 거기 바로. 이 집 빨간 오뎅, 이 집 튀김밥.
우와. 맛있겠다. 아빠 여기 오뎅도 있어.
꽈배기.
꽈배기, 꽈배기.
네.
저 죄송한데 잔돈이 지금 50원짜리도 괜찮으세요?
네네.
아, 네네.
네, 괜찮습니다.
많이 파세요.
네.
아, 맛있을 것 같아.
야, 맛있겠는데?
응.
음?
맛있어?
우와.
우와. 맛있네?
이거 엄마 좋아하는 맛인데?
응.
하나 개척 성공.
응. 이 집 맛있다.
음.
과일 가게 저기 안 봐?
아, 미고네?
응. 참외가 벌써 나오네.
우와.
여섯 개 만 원이야.
어?
우와.
생각보다 안 비싸네? 지금 차 때도 아닌데?
응.
되게 달아요, 근데.
아, 달아요?
엄청 달아요.
과일 되게 좋다. 이따 들리자.
어, 근데 참외가 벌써 나와.
그러게.
시간 참 빠르다.
우와, 여기는,
이 길 처음 와봐.
여기 꽈배기집 또 있어.
아빠는 꽈배기가 먼저 <laughs> 들어오는군. 와, 문방구 진짜 오랜만에 본다.
우와, 대박.
와, 나 이런 장난감 진짜 오랜만에 본다.
음, 여기는 뭐야?
전 여친, 전 남친이래, 가게 이름이.
어?
<laughs> 가, 가게 막걸리집 이름이 전 여친, 전 남친. 떡집이다. 떡집.
외주 한 덩이 만.
아, 약과도 맛있겠다.
응. 는 끝났어.
벌써?
음. 우와, 야쿠르트.
야구르트 아줌마들 아지트 처음 찾았다.
나도 야쿠르트 아줌마 아직도 졸라 멋있어.
어, 매드맥스 대기실 같아.
어. 어.
<laughs> 아, 여기는 무인 카페래.
우리 무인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먹을까?
커피 마시고 싶어?
아니, 별로야? 어때? 아니, 됐다, 됐다. 이거 화공적 있는 거 같아.
여기도 카페 생기나 봐.
디저트 카페는 정릉동.
바로 맞은편에도 카페가 있군.
응.
아빠 뚱땡이 왕족발이래.
아니, 뚱땡이 안 좋다. 캐릭터 봐라.
이거 봐, 2층에 덮밥 있어요. <laughs> 와, 모르겠어.
어, 왜 기도하는 거야?
오늘 덮밥이 5천 원밖에 안 해.
덮밥과 하이볼이래.
궁금하다. 정말 궁금하다. 아빠 열풍이 모발을 복원해?
응, 몰라. 아닌 것 같아.
오히려 상하지 않나?
나도 상할 것 같은데.
왜 이렇게 사람들이 우르르 들어와지? 맛집인가?
자, 자, 삼겹살이 또 있고, 자, 만 원씩.
5분 거리?
예, 국밥기에 자, 만 원씩 드려봅니다.
치킨.
닭강정?
닭강정.
이거.
나 아빠인 줄 알고 다른 아저씨 따라가가지고.
나는 넌 줄 알고 <laughs> 다른 아줌마.
아, 진짜?
어.
아, 과자 맛있겠다.
제일 싱싱한 거를 골라. 이거?
이거 사, 이거 담읍시다. 아, 맛있겠다. 안 무거워? 저 계란 내가 넣을게.
먹기는 아니야 아니야.
장바온 샐러드, 연어회, 아까 산 계란. 잘 먹겠습니다.
너 계란 후라이 달라며.
응. 오뎅에 초고추장 조합 맛있어?
싹 그닥
근데 왜 계속 먹어?
혹시나 해서
뭐가 혹시나 해서야?
맛있을까 이렇게 해봤는데 별로야.
응. 어디 한번 먹어보자.
맛없어. 후회하지 마.
이 맛도 저 맛도 아니네. 매운 놀반지 같아.
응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